해양조사원 천리안위성 2B호 해양관측정보 26종 서비스 시작. 국립해양조사원은 천리안위성 2B호에서 촬영한 해양관측 정보를 가공, 제작한 해양위성 산출물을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29일부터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새로 서비스하는 해양정보는 양식식물 집단 폐사 원인이 되는 적조와 저염분수, 항해 선박 위험 요소되는 바다 안개, 해무, 황사 등 국민 해양활동과 양식수산물 등 많은 영향을 끼치는 항목 등을 포함해 총 26종입니다. 해양조사원은 전문 지식이 없는 일반 국민도 영상정보를 쉽고 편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12개 조각으로 나누어 촬영한 인공위성 영상을 하나로 이어붙이는 영상 모자이크 기술을 적용한 합성 영상도 서비스합니다. 엽록소 용도, 원격 반사도, 용존 유기물, 총 부유물질, 농도 등 4종을 시작으로 올해 말까지 모든 항목으로 확대합니다. 전문가용 대용량 자료를 데이터베이스도 구축해 다양한 방식으로 제공하는 서비스 체계로 따로 운영합니다. 천리안 2B 위성 2B호 해양관측 정보는 국립해양조사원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